판단했어. 넌 트래시킹에 비해 칠십오 퍼센트만 구려? 그래도 목욕은 해야 해. 내 약지 좋아하잖아. 안 좋아해. 정말로 안 좋아해. <laughs> 발사 버튼 눌러줄래? 그래. 아, 너무 느려. 아! 오, 이거 뭐야? 오, 드론이군요. 아, 도넛 가게 고쳐주는 거구나. 오. 아, 여기 포터집이네요. 아, 여기 양봉 아저씨 여기서 뭐해? Hello? 아, 여기 상사 여기 있네. 반창고를 고치고 있어? 오. 아, 여기서 해킹하고 있네? 야, 노트북 세 개 가지고. 어, 너무 멋있는데? 어, 열기구도 다시 돌아왔고. 와, 고속도로가 휜 것 봐요. 어, 저 너머로는 못 가. 그 조종에 한계가 있나봐요, 거리가. 아, 나 이렇게 조종하고 있네. 어, 여기 뭐야? <laughs> 아, 수아, 동상 있는데요? 아, 뭐야. 거기 있는 거 다 팔고 있어. 여기 불법이네, 진짜. 돈 봐봐. Totally legal이래. <laughs> 합법인 척 하시네. 아, 이거 비싼 거 타블렛 다 팔고 있죠? <laughs> 다들 평화로워 보이네요. 정말.
정말 귀여웠다. 아, 그러게요. 스왕? 스왕, 스왕 어디 있었을까? 열심히 피클 통 빼고 있지 않았을까요? 오, 뭐야? 아, 모았던 거 이거 다 보여주는 거구나? 너무 많아. 아, 해변에 왔네요. 약속대로. 계속하게 하면 어떻게 되지? 아, 그냥 이걸로 다시 드론으로 되네. 어, 뭐야, 여기 당근밭도 있었네? 어, 뭐야, 여기. 아, 뭐야, 여기서 도넛 만들고 계시네? 아, 바퀴벌레랑 같이 있잖아. 극혐. 스왕은 어딨지? 안 보이죠? 그냥 안 나오는 거 아니야?
닷? 다시요? 어디요? 다시 있어? 걔한테 식빵 주지 말라고 했는데 걔 식빵으로 이렇게 <laughs> 산책시키고 있네. 트래시킹만 안 보이는데? 공중에 떠있다고요? 아, 그러네. 뭐지 이건? 뭐 어디까지 올라가죠? 이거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 거야? 계속 올라가지는데? 어, 뭐야. 오, 야, 여기 있네. 뭐야, 비행선이었구나. 대박. 아, 탈출. 아, 여기 도넛 컨트리 떠나는군요. 아, 여기 사장님 여기 누워 계시고. 여기 있네, 트래시. <laughs> 결국 피클 못 뺐어. 겁나 웃기네. 구멍 조종자. 아, 재밌었습니다.